영혼 보내기다!
아니
너 누구야?
아이고, 내가 눈이 깜빡 안 보이네. 아이고, 내가 눈이 안 좋네.
아, 이거를 미끄러져서 죽네. 와.
이 자식.
박냄님 안전할 거라고 생각. 이 새끼 시체로 보내. 자, 오늘 GTA5 레이스 XY 제작자의 트랙터 다목적 레이스고요. 오늘 슬레이트는 슬레이트의 원조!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슬레이트가 없었다. 슬레이트의 유망주 저기네 세야!
이것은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게 22살인가? 야, 8살짜리 애도 안 그러겠다. 갑시다.
와, 저기 재밌어 보이는 거 있다 벌써.
오, 야, 트랙터로 이런 거 오랜만이네.
들어가자.
오, 와!
아야!
가!
아야!
어머니 뒤로 갑니다.
한 번이라도 멈추면 안 된다. 박냄님, 저를 그렇게 건드시고 안전할 것 같으세요?
네, 저는 어차피 갈 거라서.
아, 예, 한번 봅시다 오늘 레이스.
살아간다.
왔다!
보내기!
그래. 그렇다 이거지?
아이,
영혼 보내기다!
아니,
너 누구야?
아이고, 내가 눈이 깜빡 안 보이네. 아이고, 내가 눈이 안 좋네.
아, 이거를 미끄러져서 죽네. 와.
이 자식.
박냄님 안전할 거라고 생각. 이 새끼 시체로 보내.
좋아. 딱 이 각도, 이 바람, 이 온도. 좋아, 여기다. 그가 오는 위치 바로 여기.
박냄님 불쌍.
뭐야?
좋아! 오!
근데 부엉이가 간다.
뛰어 부엉아! 넌 할 수 있어 부엉아!
나 내 이름은 사모장이다.
뛰어 부엉아!
연기하다가 아, 여기 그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조졌네 또. 아, 야, 똥 남긴 사람들이 치워 나가서 그냥 가야겠다. 야, 똥 남긴 사람들이 치워 나가서.
아!
오. 야야!
<laughs>
이마다!
어, 안 돼, 거기는.
아!
안 돼, 거기는 지나가면 안 된다.
도망쳐.
아이, 토끼잖아!
아, 존나 뒤로 간다.
야, 여기 걸어가.
어!
똥 치워야 돼. 똥 치워야 돼. 똥 치워야 돼.
아니, 여기 누가 지뢰를 깔아놨어.
씨, 깜짝이야, 씨.
뭐야? 뭐야?
아, 아깝다. 아, 이게 안 날아가네.
와, 왜 이렇게 많아?
아. 야, 이거 뭔가 이상해.
영석이 형이 죽을 상인가.
길이 안 꺾여져, 타이어가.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왼쪽을 걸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러면 여기 뭐, 어?
오른쪽도 딱 걸쳐야 돼.
안녕.
걸쳐야 돼.
거의 뭐 도랑파기.
아, 돌아.
쟤 좆됐다. 쟤 좆됐다. 쟤 이제 못 간다.
아, 안 좋대. 아, 씨.
쟤 지금 바퀴 twerking 개춘다. 쟤 지금.
아, 이거 왜 이거 안 가지?
난 왔다.
다시 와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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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도 왔다.
빨리 와라.
오, 야, 이 미친.
어, 뭐야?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그거는 찍.
발레 파킹 기사입니다.
발레파킹.
감사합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머니.
돈이 안 돼.
아, 침수 발레 파킹인데 못 들으셨나봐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다.
닐로의 진아오다입니다.
찍이나 내려 그냥. 내리는 게 낫지 않을까?
어머니.
<laughs> 이게 나 뭐야, 여기.
야,
너는 끝났어 이제.
너 다쳤다.
사모장 씨, 당신은 평소에 석이 형을 소중치 않았어요.
나왔는데요?
어?
야, 가자.
네?
와, 이게 가지네. 잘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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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세워줄게.
어!
잘 구해드릴게요.
어! 따라라따.
아,
오늘 암레이스였구나.
여러 명이서 하면 안 내.
와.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살릴 수 있어. 봐봐. 똑바로 봐봐. 살짝. <laughs> 요렇게. 착.
왜 이러?
어, 씨!
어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오케이, 됐어.
저렇게 진입했으면은
소리 뭐야?
님들 저희 먼저 찍을게요.
아, 돌려서 치고 싶지만, 아, 잘 참았다.
아이고.
아, 말에 싹바가지가 없군.
영웅 탈출!
어?
오.
아, 자, 박냄 선수 오거든요.
아, 박남희 선수 세 번째 도전입니다. 야, 박남희 슛!
아, 이거,
아, 안정적입니다. 아, 골인!
오! 성공했으면 됐네요.
아, 여기서
0.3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속도가 너무 빨라서 주체를 못합니다.
아, 이영석 선수 실망입니다.
자, 박남희 선수, 아, 안정적이게.
완벽한 덤블링.
아, 박냄 선수 과연 여기서 통과할 수 있을지.
자, 박남희 선수.
내 인생 새로운 역사를 쓸 거야.
박남희 한번 죽였으니까 다추를 죽이지 말자.
위에
아, 저거를 예상을 못합니다. 아, 이영석 선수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갑자기 나오는데.
아, 박남희 선수. 아,
도움닫기 지금 준비하고 있죠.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아, 달려요.
자, 뜁니다, 뜁니다, 뜁니다. 이영석 선수 뜁니다.
그쪽으로
뛰었어요.
대한민국 A뿔 이영석 통과!
달려갈게!
와.
아, 나 죽여줘! 나 죽여줘! 나 죽여줘!
왜?
아, 너무 기뻐서. 아!
형, 주차를 똑바로 해야지. 됐다. 어?
어?
안 돼!
아니, 내 차 날아가는데?
어? 형도 잘가.
<laughs> 아, 진짜 완벽한걸?
형도 곧 다시 리스폰 될 거야.
어라. 다시. 어라.
어, 뭐야, 씨발, 옆에서. 점프!
공속도로 붙은 규규 선수.
아.
저거 진짜. 아, 야, 야, 아, 야,
아, 여기서 이렇게 다 죽었구나. 아니야, 가자, 가자. 시간 많이 지나.
아, 진짜.
여기 몇 시에
와, 뭐야,
잘 가.
왔냐?
저거! 아니, 저기 시체가. <laughs>
야, 시체 위에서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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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G.
바로 성공?
너무 쉽고요.
야, 여기 왜 부스터가 없어? 뭐야?
그 중앙에 PG 있는데, PG 있는데, PG.
안녕.
Nice block. 나와! 있다요!
내 나라고 할래.
오, 오, 오.
죽어라, 내 죽어라.
우와, 살았다. 우와, 살았다. 내 머리 위에 하얀색이 지나갔어.
먼저 가.
가, 가, 왜 가?
어?
어?
빵내마 고맙다.
뭐지?
내 가슴에 한 발.
저런.
저런.
보내줬을 때 그냥 가셨어야죠.
그러니까 왜 총을 쏴? 코끼리를 죽인 죄다. 내 이름은 박냄. 아, 잘 박냄.
죽었죠.
바로바로 가자. 아, 요거 이렇게 넘는 거 요거는, 아, 요거는 뭐 씨.
바로 바로 바로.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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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말을
뭐야? 방금 할아버지 누구야?
요.
그 할아버지 우리 한 그거 안 해?
세상은 요지경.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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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할아버지 웃음소리 뭐야?
야.
이
아, 이거 각도 잘 잡아야 된다.
됐다! 어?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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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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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빨리 내려!
아!
아니야 아니야 쓰러지지 말고 이 멍청아!
아!
들어갔는데 박냄님.
아니, 당신이 죽이면서 지르는, 어? 또 있네? 아, 됐다.
아, 왜 속도가 안 나냐 또.
과연 여기서 마지막 도전. 아, 요거 죽이래!
오!
5, 5, 4, 3.
아!
자, 오늘 GTA5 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피드비드.